자, 오늘 악기, 내 방에 악기가 두 개나 있거든요. 둘 다 연주를 해볼까? 죄송해요. 자, 건반 한 손에 몇 개까지 칠 수 있냐고요? 자, 손가락은 5개니까 5건반을 칠 수 있겠죠. 자, 도부터 도까지. 손이 아담하시네요. 아니요, 손 큽니다. 도에서 레까지는 다예요, 그래도. 그렇게 아담하진 않아요. 그걸 물어본 거였어요. 새 박사는 바보예요. <laughs> 자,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피아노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니, 근데, 아니, 왜 그런 반응을, 저 진짜 그런 못해요. 왜 이렇게 기대를 하시고 있지? 내가 치는 거임. 아이고, 정신 사나워. 자, 반짝반짝 작은 별. 자. <laughs> 아니, 내가 노래 부르는 거랑 떨림이 비슷한데. 작은 별. <laughs> 자, 아유, 연습을 해볼까요? 한번 장기 한 개쯤은 있어야지, 사람이.
하나라도 제대로 해봐요. 자. 자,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자, 연습을 좀 해오도록 할게요. 요새 밤이 별이 안 보였다는 게 설마 이 노래 때문이라고 말할 작정은 아니시겠죠?